그룹 방탄소년단의 호르몬 전쟁 뮤직비디오가 이억 뷰를 돌파했다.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사 년 팔월에 발매한 첫 번째 정규 앨범 Dark and Wild의 수록곡 호르몬 전쟁 뮤직비디오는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오 분께 유튜브 조회수 이억 건을 넘었다. 이는 원더케이, 일택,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호르몬 전쟁 뮤직비디오의 단독 조회수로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공식 유튜브 계정의 뮤직비디오 조회수와 합산하면 이억 육백오십육만 건을 넘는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첫 팔억 뷰를 돌파한 디엔에이를 비롯해 불타오르네, Fake Love, MIC Drop Remix, 아일, 쩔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 feat. 홀지, 피땀 눈물, Save Me, Not Today, Not Today, 상남자, 봄날, 호르몬 전쟁까지 이억 뷰를 넘긴 뮤직비디오 총 십삼 편을 보유하게 됐다. 호르몬 전쟁은 강렬한 록 기타 사운드와 드럼이 결합된 신나는 힙합곡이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가슴이 뛰는 것은 호르몬 작용 때문이라는 신선한 가사와 비트 위에서 신나게 달리듯 펼쳐지는 rapping이 매력적이다. 방탄소년단은 이외에도 I Need You, Danger, 하루만, We Are Bulletproof feat. Run, Serendipity, Singularity, No More Dream 뮤직비디오 등이 일억 뷰를 돌파했다.